안녕하세요. 비더리치 세무사 김국현입니다. 오늘은 가족법인, 특히 부동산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드릴게요. 제가 부동산 투자할 때 법인을 활용하면 좋다고 여러 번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 특별히 가족법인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왜 좋은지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저도 부동산 투자하고 있는데 실제로 가족법인으로 만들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가족법인을 만드는 가장 큰 이유는 자연스러운 증여를 위해서 그런 겁니다. 증여는 좀 장기간 해야 되는데 가족법인을 만들어서 장기간 아주 좀 길게 생각을 해서 자녀들을 좀 넣어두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는 한 몇 년 전만 해도 법인 만들 때 1인 주주에서 100% 그냥 법인으로 만들었습니다. 하물며 어떤 세무사님들은 그냥 1인 주주로 해야 된다, 미성년 자녀들 넣으면 조세가 나온다, 이런 얘기까지 하셨더라고요. 전혀 그렇지 않고요. 합법적으로 잘 만들어 놓으면 됩니다. 관리를 잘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저는 가족 법인을 만들어서 부동산 투자하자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리고, 목적이 아주 명확합니다. 가족 법인으로 부동산 투자하는 목적은 부동산 가치 증가를 시켜서 증여를 하는 거죠. 이렇게 아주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눈에 보이는 장점 이렇게 좀 정리를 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증여가 되고 지분만큼 부동산 가치가 증가하고 증여세도 절세되고 취득세도 절세되고 상속세까지 절세가 된다. 이건 무슨 말인지 한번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개인으로 투자한 경우랑 가족 법인으로 하는 경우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개인으로 부동산을 취득해서 한 20억짜리를 샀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가족 법인도 똑같이 20억짜리 부동산을 취득을 합니다. 꼬마 빌딩이라고 해볼게요. 꼬마 빌딩을 똑같이 삽니다. 개인 명의로 살 때는 어떻게 하죠? 개인이 그냥 대출을 받거나 해서 사면 되겠죠. 근데 보통은 이제 돈이 많은, 예를 들어서 김리치 씨라 그럴게요. 김리치 씨가 대출을 받아서 20억을 삽니다. 대출을 받아서 사죠. 혼자 단독으로 사는 겁니다. 근데 가족법인은 어떻게 사냐면 주식회사 비더리치를 만들어서 부부가 30, 30 갖고 있고 자녀가 둘이 있으면 20, 20 이렇게 만들어서 100%짜리 법인을 만듭니다. 그런 다음에 이 법인이 이 20억짜리 빌딩을 사는 거죠. 주식회사 비더리치가 하는 거고 김리치 씨는 여기 개인이 소유를 하는 거겠죠. 그러면 이렇게 소유하는 순간에 이 20%만큼 자녀들한테 지분이 갑니다. 그러니까 지분만큼 부동산을 자연스럽게 주게 되는 거죠. 자연스러운 증여가 일어납니다. 증여 같진 않은데 증여가 되는 거죠. 실제로는 또 어떻게 되냐면요, 대출을 여기서 한 10억 받았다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10억 정도 필요했던 거고, 가족 법인에서도 대출을 한 10억 정도 받았어요. 10억 정도 받으면 나머지 김리치 씨의 돈은 가수금으로 넣어서 살 수가 있습니다. 똑같이 김리치 씨는 10억이 들었지만 한쪽은 개인으로 샀고 한쪽은 법인으로 샀습니다. 가장 큰 차이가 뭐죠? 가장 큰 차이는 아내와 자녀 두 명이 지분을 갖게 됐다는 겁니다. 이게 가장 큰 차이죠. 그러면 개인일 때 김리치 씨도 자녀한테 줄 수 있죠. 와이프한테도 줄 수 있고, 우선 아내한테 30% 3억만큼 지분을 떼줄 수도 있고, 자녀한테 20% 2억만큼 줄 수도 있습니다. 자녀 2, 또 2억 이렇게 줄 수도 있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취득을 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취득하려면 근데 문제가 되는 게 이 취득 자금이 문제입니다. 아내한테는 10년간 6억까지 증여가 가능하니까 가능하다고 해도 자녀 1, 2한테는 2억씩 증여를 해서 취득을 해야 됩니다. 그럼 2억에 대한 증여세는 한 3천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3천, 여기서 3천 이렇게 내서 6천만 원 내고 개인은 빌딩을 살 수는 있겠죠. 하지만 여기에서는 그냥 법인이 그냥 10억을 빌려서 나머지는 김리치 씨가 비더리치한테 빌려주고 나머지 돈을 채워가지고 살 수는 있습니다. 이게 가장 큰 차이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증여가 일어난 거고, 그래서 취득할 때부터 이게 취득이 쉽지가 않습니다. 당장 증여세가 나오니까요, 이게 좀 쉽지가 않고요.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증여를 하면서 빌딩을 살 수 있는 게 법인의 아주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단독으로 이제 어쩔 수 없이 사게 됐고요. 그런데 이 빌딩이 한 40억 정도 됐다고 볼게요. 40억 정도 됐으면 그럼 20억만큼 생겼죠. 아주 좋죠. 개인으로 살 때는 김리치 씨만 20억을 번 거고, 여기서는 지분별로 20억을 번 겁니다. 그래서 20억에 30%는 김리치 씨, 30%는 또 아내가, 그리고 20%는 자녀가, 또 20%는 또 자녀가 이렇게 또 얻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큰 차이가 지분을 자연스럽게 주는 거죠. 더 나아가서 보면 이제 김리치 씨가 나이가 들어서 상속이 발생을 했습니다. 여기 상속이 돼서 상속받을 때 한 40억 정도 됐다고 할게요. 그러면 이 상속세가 나오겠죠. 상속세가 40억에 대해서 세금을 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30, 30, 20, 20 이렇게 됐다고 그랬잖아요. 김리치 씨의 지분은 30%밖에 없었습니다. 30%면 대략 한 12억 정도만 상속세에 포함이 됩니다. 40억에 포함이 될지 12억이 포함이 될지 여기서 한 28억 정도 상속세가 아주 많이 줄어들겠죠. 지분만큼만 과세가 되니까요. 이 정도 상속세 아주 줄어드는 효과가 되고요. 취득세는 또 뭐냐면 상속세 할 때 또 취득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자녀들과 아내분이 취득을 한다고 하면 취득세를 또 내야 되지만, 요거는 어차피 법인이 갖고 있었으니까 요 30%에 대한 법인만 정리가 되면 됩니다. 주식 정리하는 건 취득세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 또 취득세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죠? 제 설명을 한번 들으시고 다시 보시면 미리미리 가족법인으로 부동산을 사서 나중에 부동산 투자에 성공을 해서 올랐다. 그럼 자연스럽게 증여가 되고 이 지분만큼 같이 중과분은 가족들이 가져가게 되는 겁니다. 이게 아주 좋고, 증여세도 절세가 됐죠. 취득할 때 증여세 절세가 한번 됐었고, 상속할 때 취득세, 상속세, 재산이 다운이 많이 되니까 상속할 때 상속세도 아주 절세가 많이 됩니다. 이런 아예 눈에 보이는 장점들이 아주 많아서 가족법인으로 부동산 투자하시는 게 아주 좋고요. 그래서 가족법인은 그럼 구체적으로 투자를 어떻게 하냐? 아주 쉽습니다. 뭐 저랑 함께 하시면 좋고요. 저는 또 이제 전문가분들이 많아서 부동산 전문 법무사도 있고 부동산 전문 변리사님도 계셔서 법인 설립할 때 아주 쉽게 만들어 드릴 수 있고 세팅을 해 드릴 수 있고, 그리고 개인별로 가족법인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가 좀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랑 상담하시고 설립하시면 되고, 특히 주주 구성 어떻게 할지 미성년 자녀 꼭 넣으라고 저는 말씀드리거든요. 미성년 자녀가 있으면 뭐 세무조사가 나온다? 전혀 그렇지 않고요. 주주 구성 어떻게 할지, 대신 자본금을 어떻게 할지는 좀 고려를 해봐야 됩니다. 미성년 자녀인데 자본금이 없다면 당연히 증여를 해서 자본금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한 1,000만 원에서 한 3천만 원 사이 법인 만들면 미성년 자녀한테 10년간 2천만 원까지 증여할 수 있으니까 충분히 자본금 만들 수 있고 주주 구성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저는 어떻게 하냐면 부부가 30%씩 가져가고 자녀 2명이 있으면 20%씩, 이렇게 뭐 해보자 이렇게도 많이 하고요. 자녀가 한 명이라면 그냥 40% 주는 경우도 많고요. 거꾸로 대출이 필요 없으면 그냥 자녀 둘이서 50%씩 가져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개인별로 상황에 따라서 다르니까 저랑 이야기를 따로 한번 해보시면 좋고요. 대출을 고려해야 되는데 자녀들만 넣으면 대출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부동산의 경우 법인이 부동산에 투자를 할 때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대출할 때 뭐를 많이 보냐면 담보를 당연히 많이 보고요. 그리고 대표이사의 신용을 봅니다. 대표이사의 신용을 보고 대표이사의 신용 다음에 이제 주주의 또 신용을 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평가해서 뭐 많게는 뭐 70%, 80%까지도 대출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대출 받을 때 아주 장점이 되지만 이거를 또 어떻게 고려해야 되는지에 따라서 아주 많이 틀리니까 그걸 고려를 해서 이렇게 좀 세팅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족법인 만드시면 어차피 세무사와 함께 하셔야 되거든요. 저와 함께 상담을 하셔서 어떻게 세팅을 하고 관리하실지 고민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족법인이 부동산을 샀으면 임대 수입이 생기겠죠. 보통은 이제 임대 수입이 생기고 대출을 받았다면 이자가 이제 나가겠죠. 이자 나가서 이제 순수입이 생길 겁니다. 순수입에 대해서는 이제 주주들 거예요. 이 주주들 제가 가정 계속하고 있는 거 부부가 30%, 자녀 1이 20%, 자녀 2가 20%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은 자녀한테 배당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배당을 여기서 연간 2천만 원까지 하면 세율이 좀 작거든요. 2천만 원, 이거 비율로 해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는 3천, 이렇게 3천 줄 수가 있겠죠. 근데 금융소득이라 그래서 배당과 이자를 더해서 2천만 원이 넘지 않으면 15.4%만 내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는 2천만 원이 넘었죠. 넘는 거에 대해서는 종합과세를 하면 됩니다. 이 2천이 넘는 게 싫다면 여기를 2천으로 맞추시면 되겠죠. 여기를 2천으로 맞추고 여기를 이제 좀 조정을 하는 거죠. 비율로 얼마죠? 아무튼 이렇게 비율로 계산을 해서 좀 작게 좀 낮추는 거죠. 1500 정도 되나요? 아무튼 이렇게 좀 낮춰서 배당 소득을 줄 수 있는 아주 큰 장점이 생깁니다. 배당은 이익만 있으면 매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증여도 하고 배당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녀한테 돈을 틈틈이 증여할 수 있다. 그리고 가족법인은 돈 많은 사람들 얘기 아니야? 그렇지 않고요. 오피스텔 사시는 분들도 가족법인 아주 많이 만들거든요. 우리 투자하고 사업해야 되잖아요. 가족법인 만들어서 사업하고 투자하시면 됩니다. 이제 법인을 만들자 그러면 대부분 개인 사업자와 비교를 해보시는데 제 생각에는 90% 이상이 법인이 유리하고요. 주택 투자할 때는 좀 불리해요. 주택은 법인이 하면 여러 가지 세금 때문에 좀 불리하고, 그리고 차익이 적은 경우, 내가 부동산 투자에 좀 실패한 경우죠. 이런 경우에는 개인이 더 유리할 수 있는데 이런 경우는 오히려 투자에 실패한 경우니까 뭐 저희가 고려 안 해도 되고, 간이과세로 사업을 시작해보는 경우, 우리는 부동산 투자 얘기를 하고 있긴 한데 사업을 좀 작게 시작을 해보겠다, 그래서 뭐 조금만 벌겠다, 이런 경우 빼고는 거의 다 법인이 유리합니다. 그래서 법인이 언제 유리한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제가 눈으로 딱 보여드릴게요. 우리 부동산 투자를 해서 3년 후에 2억을 벌었습니다. 그러면 세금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보시면 양도세는 5,511만 원이 나오는데 법인세 9% 하면 1,800만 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무려 3,711만 원이 나오고 이걸 재투자를 해서 계속 불려갈 수가 있습니다. 한 번이 이런 거고요. 이런 거 10개 했다 그러면 3억이겠죠. 단순히 계산해서 그런 거고 사실 양도세가 더 높아져서 이 차익은 더 커질 겁니다. 그러니까 재투자하면 할수록 법인으로 투자하는 게 더 유리하고, 그러면 또 이런 이야기를 할 거예요. 법인으로 하면 이제 돈 못 빼지 않느냐? 그러면 저는 또 거꾸로 이렇게 여쭤보죠. 왜 법인에서 돈을 빼려고 하세요? 법인으로 재투자해서 불려가는 게 우리의 목적인데 왜 자꾸 법인에서 돈을 빼려고 하십니까? 이렇게 또 물어보고요. 당연히 뺄 사유가 있겠죠. 뺄 때는 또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세무적으로 합법적으로 돈을 충분히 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법인에서 돈을 뺀다고 해도 급여로 빼면 어차피 또 소득세를 내겠지만 그게 법인세에서 또 줄어들거든요. 1대1로 보면 그렇게 크게 법인이 불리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가족법인은 관리하기 나름이어서 아주 잘 관리하시면 아주 파워풀한 도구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숫자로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2억 차이 날 때 이 정도 세금이 줄어들고 가족법인은 왜 좋은지 설명을 한번 드렸고요. 이거보다 더 많은 방법들이 생깁니다. 소각도 하고 감자도 하고 법인을 또 만들고 지주회사도 만들고 홀딩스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주 여러 가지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요. 특히 어떤 경우가 좋냐면 부모님이 꼬마 빌딩 갖고 계시는데 그거를 자녀들이 갖고 올 때 가족법인 만들어서 승계시키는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작업이라고 하면 좀 이상한데요. 그렇게 해놓으면 상속세 아주 많이 줄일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 나중에 제가 아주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비더리치 세무사 김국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